좀 그렇게 공연을 하고 싶은데 제가 KTX를 타고 와서 기차 시간에 늦을까봐 네. 그래서 조금은 네, 안녕하세요. 네, 많이 사랑해주세요. 요즘에는 뭐 유명한 친구들이 이제 다들 아이돌이다 보니까 네, 신인의 모습으로 다시 돌아가서 네, 제가 좀 자기 PR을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. 네. 안녕하세요 여러분, 가수 휘성이에요. 안녕하세요. 네. 나이는 묻지 마시고. 네. 아, 어땠어요? 이 곡? 네. 달달하죠? 네. 저는 굉장히 처절한 노래만 항상 이제 불러왔었는데, 네. 달달하죠? 에? 아, 선글라스요? 아, 걱정 마세요. 뭐, 벗을 때 되면 벗겠죠. 다음 곡은, 발라드 곡을 한 곡 할까요? 어떻게 할까요? 발라드 곡을 한 곡 할까요?
네.
아니면은, 방금 노래도 좀, 뭐, 약간 템포 있는 발라드니까, 이번에는 이 노래 어때요? I love you 24 hours. 너라서 고마워.
볼 때마다 놀라워.
정말 아름다워. 높이 태양이 뜬 낮 달이 오른 밤 늘 너를 지킬 테니까. Cause I'm your nigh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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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ght. I'm your night, night, night. Night and Day 하겠습니다.